예, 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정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제 럼블 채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중요 정보 럼블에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럼블에서 좀 더 활발하게 하-, 활동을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너무나 이렇게 할 얘기들은 많은데 유튜브 규정상 하지 못한 얘기가 너무 많아요. 이제 올해 대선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제 럼블 어카운트를 좀 더 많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으로 이제 할 생각이고요. 이제 메인스트림 미디어는 떠들고 있습니다. 트럼프를 교도소, 트럼프 이제 교도소에 가는 거 아니냐. 열 번째 함구령 어겼다 해가지고 위반한 혐의로 열 번째 법정 모독죄를 선고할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정신 나간 판사, 미친놈이죠. 뭐 후안 멀천이라는 그런 미친 판사, 미친놈 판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트럼프를 투옥하는 것도 고려할 거라고 합니다. 예, 이건 완전 이건 정치 쇼고, 여러분께서 이 뉴욕 법정 이슈는 무조건 그냥 정치 쇼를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이슈 때문에 트럼프가 뜬 거예요. 이번 공화당 대선 후보 때 사실 론 드산티스한테 초반에 조금 밀렸었습니다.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법정 이슈, 제가 계속 적반하장 카드를 내밀고 있거든요. 민주당 진영에서. 트럼프 러시아 내통 조작 스캔들, 그것만 해도 무더기로 그쪽이 걸려들어야 되는데 존 드럼 특검이 굉장히 실망적인 그런 결과물을 가져왔죠. 제가 볼 때 민주당 진영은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공화당은 내분, 내분의 내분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공화당 그리고 특히 이제 라이노 기득권 진영과의 싸움, 또 트럼프 진영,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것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기득권, 기득권을 싹 다 버린다. 그냥 아웃사이더 카드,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카드로 출마를 하면은 쉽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부통령 후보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 역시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비벡 라마스와미가 이제 전 제일 마음에 드는데, 어, 비벡을 안 택할 것 같더라고요. 예, 트럼프가. 그렇다고 털시 개버드도 역시 아웃사이더 쪽이거든요. 물론 뭐 그분도 다 이제 후원금에 의존하는 정치인들이긴 하지만 비벡 라마스와미도 안 될 것 같고, 어, 털시 개버드도 민주당 출신이라서 하기, 하지 않을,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예. 물론 저는 이제 안 될 때 안 되더라도 차라리 그냥 강대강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차라리 비벡이나 어, 털시 개버드 이런 분들. 만약에 그러니까 그 근데 이제 마르코 루비오 얘기가 이제 계속 나오고 있고, 글쎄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민주당 진영은 이렇게 좀 똘똘 뭉치는 거고, 이렇게 해도 트럼프를 이기, 이길 수 있다고 계산을 한 것 같아요. 미국의 안티 트럼프 표, 어차피 이천이십 년 선거도 안티 트럼프냐 친 트럼프냐 이 대결이었는데 올해 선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티 트럼프 표가 여전히 많을 거라고 그렇게 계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미친놈처럼 나오는 거죠. 자, 자, 후안 머천 판사는 지금까지 부과한 천 달러짜리 벌금이 트럼프가 배심원, 증인, 판사와 검사, 가족에 대해 공개적으로 발언하는 것을 금지하는 함구령을 막지는 못할 것 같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멀천 판사는 감옥에 가는 게 최후의 수단이 될 것이고 어떤 대가를 치더라도, 치르더라도 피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함구령에 대한 지속적인 고의적인 위반은 법치주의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이다. 이렇게 비난했습니다. 자, 정신 나간 미친 판사는 바로 이 사람이고요. 이 인간이고요. 예, 멀천 판사는 현 재판 중단, 선거를 앞두고 유력 대통령 후보를 수감하는 정치적인 의미, 이런 걸 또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 입으로. 평생 비밀 경호원, 경호를 받도록 되어 있는 전직 대통령을 수감하는 데 따른 특별한 보안 문제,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투옥을 최후의 수단으로 이렇게 간주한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그렇게 보수 논객은 해라, 그냥 계속 이렇게 어기고 그러면은 넣으라, 가도 감옥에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차라리 그냥 트럼프는 자기가 할 말 그냥 계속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이 선거 캠페인 기간이기 때문에 선거 캠, 캠페인 기간을 가장 중요한 기간인데 이제 그 전당대회도 앞두고 있고 지금 발을 묶어놓는 거 아닙니까? 뉴욕 쪽에. 어차피 뉴욕은 물론 뭐 최근에 공화당 표가 올라오고 있다고는 하지만 민주당 찍을 거 아닙니까? 예, 거기에 발 묶여 있잖아요. 경합주 지금 가지 못하고 애리조나, 미, 미시건, 위스콘신, 펜실베니아, 조지아, 네바다 이런 주에 못 가고 있지 않습니까? 법정일이 있을 때는. 그리고 지금 주 오 일 중에 사 일을 가야 되잖아요. 법정에 수요일 빼고. 그러니까 얘 말을 그냥 다 무시하는 게 좋아요. 이런 미친놈 말을 그냥 들을 필요 없고 그냥 무시해도 된다고 봅니다. 머천은 앞서 트럼프가 함구령을 위반했다며 아홉 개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대해 각 천 달러씩 총 구천 달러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머천 명령은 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현 재판을 받는 트럼프가 뉴욕 법정 피고인석에 앉았을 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십이 일째 지금 진행되는 트럼프의 입막음, 그러니까 허쉬머니 재판, 입막음 돈 재판에는 트럼프 첫 번째 대선 출마 당시 노골적인 성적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조작하기 위한 노력과 관련해 당시 최고 보좌관과 전직 타블로이드 출판사 대표 증언을 보여줬습니다. 뉴욕 검찰은 이천육 년 자신과 성관계를 가졌다고 주장하는, 트럼프하고 성관계를 가졌다고 주장하는 포르노 배우, 성인 영화 배우 스토미 다니엘스한테 십삼만 달러를 지불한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트럼프 사업 기록을 위조한 혐의를 적용했죠. 트럼프는 여기에 대해 무죄를 주장, 주장했고 트럼, 그 스토미 다니엘스하고도 성관계를 가진 적이 없다고 그렇게 부인을 했습니다. 또 트럼프는 백악관 복귀 전에 참여해 그 유권자들에게 지지를 호소해야 할 시기에 전직 미국 대통령 첫 형사재판으로 인해 싸늘한 맨해튼 법정에 갇혀 있다고 그렇게 불평불만을 터뜨렸죠. 저는 솔직히 이분도 좀 걱정돼요. 무슨 일을 당하는 게 아닌가 싶, 싶습니다. 예.
그리고 공화당이 주도하는 하원위원회가 다음 주에 로버트 허 특검, 한인이죠. 로버트 허, 허 특검, 로버트 경허더라고요. 로버트 경허 특검하고 조 바이든 대통령 인터뷰 오디오 테이프 제출을 거부한 메릭 갈랜드, 이분도 약간 정신 나간 법무장관인데 법무장관에 대한 모독 혐의에 대해 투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원 법사위는 오월 십육일에 표결을 실시할 예정이고요. 위원회는 갈랜드가 녹음 파일을 넘겨달라는 소환장을 두 번이나 거부하고 또 이 같은 조치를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가장 최근인 사월 이십오일에는 법무부가 서한을 통해 테이프 오용 가능성, 그리고 공개에 대한 합법적인 입법 또는 탄핵 목적 결여에 대해 우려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화당 의원들은 이 테이프가 서면 녹취, 녹취록만으로는 포착할 수 없는 중대한 맥락과 뉘앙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강조하면서 테이프 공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의파 의원이죠. 짐 조던 사법위원장, 그리고 제임스 코머, 다 좋은 의원들이에요. 제임스 코머 감독위원장은 메릭 갈랜드 장관에게 보낸 서한에서 오디오 녹음이 목소리 톤, 속도, 억양, 언어적 뉘앙스, 그리고 기타 특이성을 포착하는 독특하고 귀중한 정보 매체라고 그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공화당 의원들은 허특검이 바이든이 어떤 법적 절차에서든 동정심이 많고 선의의 노인이지만 기억력에 결함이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묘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바이, 거, 그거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허특검이 바이든을 기소하지 않기로 결론을 어, 내렸는데 여기에 대한 이유를 직접 듣고 싶어 합니다. 또 하원이 갈랜드에 대해 모독죄를 통과시킨다면 역사상 네 번째가 됩니다. 예, 그 전에 이제 그 에릭 홀더가 있었죠. 이천십이 년 에릭 홀더가 있었고 윌리엄 바 이천십구 년, 그 다음에 윌버 로스 전 상무장관이 어, 모독죄에 적용됐는데 어, 네 번째가 됩니다. 그래서 의회 모독 혐의로 기소되면 워싱턴 디씨 연방검찰에 의해 형사회부되고 검찰은 법무부, 법무장관이 갈랜드에 대한 기소 여부를 검토합니다. 기소야 안 되겠죠. 근데 홀더, 에릭 홀더하고 윌리엄 바는 자신이 속한 부서에서 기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갈랜드가 기소될 가능성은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이와 별도로 월요일 조던 위원장은 대통령이 기밀문서를 공유한 바이든 책 대필 작가 마크 즈워니처 변호사에게 또 다른 편지를 보냈는데요. 조던은, 짐 조던은 루이스 프리맨이 삼월 이십이일에 처음 소환장을 받은 문서를 넘겨줄 기한을 이달 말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프리만은 사월 십이일에 사법위원회가 요구하는 문서 제출에 이의를 제기했고, 조던은 제기된 이의는 근거가 없고 귀하 고객이 의회 소환에 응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그렇게 답했습니다.
그래서 조던은 프리맨에게 그 프리맨에게 오월 이십 일까지 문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귀화 의뢰인에 대한 의회 모독죄 적용과 같은 추가 조치에 직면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저리 테일러 그린 의원이 조지아주 어, 연방 하원 의원이죠. 오늘 하원의장 해임을 추진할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습니까? 이제 마이크 존슨, 어, 마이크 존슨은 이제 루이지애나 쪽이에요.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하고 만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그린 의원은 지난주 수요일, 그리고 또 이번 주 중에 존슨 의장을 하원의장직에서 해임하기 위한 동의안을 발의할 거라고 그렇게 밝혔죠. 존슨 의장이 일조 이천억 달러 규모 지출 법안을 지지했다는 이유로 해임 동의안을 공식 제출했습니다. 그린 의원은 그린 의원과 다른 이제 여러 보수 쪽 진영 의원들은 의회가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대만에 대한 대외 원조를 제공하기 전에 미국 국경 안보 문제부터 해결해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뉴욕 재판 그 이슈로 돌아가서 예, 트럼프가 트럼, 그 증인 중에 한 명이 어, 트럼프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 입막음 돈을 내라고 한 적은 없었다고 그런 증언이 나왔어요. 트럼프, 트럼프한테 유리한 증언이. 자, 그리고 바이든이 여성들 사이에서 이렇게 인기가 떨어지고 있다고 그런 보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론조사. 자, 이게 라스무슨 여론조사인데 여성한테만 대상으로 했을 때 트럼프가 지지율이 사십칠 퍼센트로 바이든보다 십일 포인트나 더 앞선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어마어마한 뉴스예요. 예. 보통 여성표한테 좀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여성 지지율이. 특히 이제 suburban 어, 여성들한테 이렇게 밀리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도시 여성들 얘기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트럼프 지지율이 그들 사이에서도. 자, 그리고 정신 나간 연예인, 아, 정말 얼굴만 봐도 짜증나더라고요. 로버트 드니로. 연기도 그렇게 뭐 모르겠어요. 뭐 사람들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알파치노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알파치노를 더 좋아해요. 어쨌든 아니면 잭 니콜슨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연기 잘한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뭐 로버트 드니로 연기 잘하죠. 잘하기야 뭐. 근데 이렇게 정치는 잘 모르는 것 같거나 최소한 아니면 deep state 진영하고 뭐를 약속을 했는지 그런 것 같아요. 무슨 딜을 했는지 아니면 트럼프하고 개인적인 악감정이 있는지. 자꾸 이제 히틀러하고 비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일침을 가했어요. 무슨 트럼프가 히틀러냐? 무슨 트럼프가 무솔리니? 어? 트럼프 트럼프를 어떻게 히틀러, 무솔리니 같은 인간들하고 비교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비난했습니다. 조목조목 따졌어요. Well, Trump was actually already president for four years and his policies bore no resemblance to those of Hitler. 사 년간 대통령이었고 그의 정책을 보면 히틀러하고 전혀 닮은 구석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In fact, in the Abraham Accords, he made some progress towards peace in the Middle East. 중동에서 Abraham Accord를 통해서 이렇게 중동 국가들을 평화롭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평화조약 연달아서 성공시켰잖아요, 트럼프가. 예. 그거는 히틀러 어젠다고 굉장히 반대되는 그런 어젠다라는 겁니다. 어젠다라는 겁니다. 히틀러 같은 경우는 그냥 무조건 이스라엘 다 죽이자 이거 이랬겠죠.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친이스라엘 정치인이에요. 물론 뭐 미국 정치인들 중에 친이스라엘이지 않은 정치인이 드물긴 하지만 예, 친이스라엘이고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인정한 대통령 아닙니까? 그리고 트럼프는 잭 스미스 특검 또 그 이슈도 있죠. 잭 스미스 특검이 증거물 조작한 혐의로 체포돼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만약에 백악관에 재입성하면 이방카 트럼프, 그 딸 이방카 트럼프 이제 더 이상 정치 무대에서 뛰기 싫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다시 백악관에 자기도 이렇게 들어가서 아버지를 도울 의향이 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방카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에 들어가는 게 어, 좋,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여러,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자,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